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삼 장 일 절부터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다윗이 이렇게 도망다니는 이러한 상황에서도 자기 유다 지역의 그일라의 블레셋 사람들이 쳐들어와서 타작마당을 탈취하는 이러한 사건이 이루어집니다. 이 사실을 다윗에게 사람들이 알립니다. 그러자 다윗은 하나님 앞에 물어봅니다. 기도합니다. 블레셋 사람을 치리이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치라고. 근데 이때 다윗과 함께하는 사람들이 반대를 합니다. 그때 또 그 반대에 대해서 다윗은 하나님 앞에 또 기도해서 하나님 앞에 물어봅니다. 우리 같으면 반대자가 나타났으면 그 반대자를 설득시키려고 하고 우리 뜻대로 끌고 가려고 하는데 다윗은 그러지 않고 하나님 앞에 물어보고 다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그일라 사람들을 도우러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칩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승리해서 그일라 주민들을 구원하는 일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루어지는 것은 뭐냐면 다윗이 있는 그 그일라서에 사울이 그곳에 다윗이 있다는 그 사실을 알고 그곳에 이제 다윗을 잡으려고 사람들과 함께 내려오려고 합니다. 이때 또 다윗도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일라 사람들이 나를 다윗의 손에 넘기리이까? 그리고 하나님, 다윗이 분명히 내려오리이까? 이때 다윗의 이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다윗, 사울이 분명히 내려온다. 그리고 그일라 사람들이 너를 넘길 것이다. 사울에게 이렇게 대답을 해줍니다. 이 대답을 들은 다윗은 그 그일라, 자기가 도와줘서 어려움을 이겨낸 그일라 사람들의 그 배신감을 그는 느꼈을 텐데 그 자리에서 그는 떠납니다.
이때 하나님은 사울이 계속적으로 다윗을 매일 잡으려고 하지만 하나님이 다윗을 사울의 손에 넘기지 않았다 말합니다. 이걸 통해서 여러분과 제가 알아야 될 것은 뭐냐면 사람의 생과 사 그리고 복과 화, 이러한 모든 것들은 사람의 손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는 사실을 염두에 두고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살아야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크게 적용을 합니다. 다윗처럼 우리 주변에 어려움을 당한 그일라 사람과 같은 사람이 있을 때 하나님 앞에 물어보고 하나님의 뜻을 쫓아 도와주는 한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또 다윗은 자기를 주의 종이라고 표현하면서 하나님의 왕권을 인정하는 삶을 삽니다. 그게 뭡니까? 기도하는 삶입니다. 언제나 자기 뜻대로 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물어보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이 다윗, 곧 자기 위에 하나님이 계심을, 하나님의 왕권을 인정하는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오늘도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왕권을 인정하는 삶 중에 하나가 뭡니까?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사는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모든 문제 하나하나 작은 것까지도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면서 살아가서 하나님의 왕권을 인정하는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가는 길을 인도할 줄 믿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말씀 들어가 봅니다. 이십삼 장 일 절입니다. 사람들이 다윗에게 전하여 이르되 보소서 블레셋 사람이 그일라를 쳐서 그 타작마당을 탈취하더이다 하니. 자, 블레셋 사람들이 그일라, 그일라는 유다 지역이라고 그러죠. 유다 지역의 그일라에 와서 그 타작마당을 탈취했습니다. 이것을 다윗에게 사람이 전했습니다. 자, 이때 다윗은 도망자입니다. 그렇지만 다윗은 이 이야기를 듣고 이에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거기 줄칩니다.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다윗은 사람들로부터 이 문제를 들었을 때 하나님 앞에 먼저 기도합니다. 내가 가서 이 블레셋 사람을 치리이까? 하나님 앞에 물어봅니다. 여호와께서 동그라미 칩니다. 다윗에게 이르시되 가서 블레셋 사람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 하시니, 하나님이 블레셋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 이렇게 응답해 주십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깁니다. 삼 절입니다. 다윗의 사람들이, 다윗과 함께한 사람들이 그에게 다윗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유다에 있기도 두렵건대. 자, 유다에 있기도 두렵다는 것은 지금 도망자입니다. 사울이 언제 와서 붙잡을지 모르는 도망자입니다. 두렵건대 하물며 그일라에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는 일이니까 한지라. 지금 도망다니기도 힘든데 그일라에 가서 블레셋 사람을 치는 일을 할 수 있습니까? 하면서 반대하는 거죠. 그것도 자기 편에 있는 사람들이 반대를 합니다. 이들의 말은 인간적으로 보면 맞습니다. 지금 도망다니는 신세에 무슨 사람들을 돕느냐는 것입니다. 그일라 사람들을. 이때 다윗은 그들의 반대의 말을 듣고는 분명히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기도의 응답을 받았습니다. 근데 반대합니다. 이때 그는 또 하나님 앞에 문제를 가지고 와서 기도합니다. 사 절 보십시오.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묻자온대. 거기 줄칩니다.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묻자, 다시 또 기도합니다. 여호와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일어나 그일라로 내려가라. 내가 블레셋 사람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하나님이 블레셋 사람을 다윗에게 넘겨 다윗이 승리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다윗은 알았습니다. 오 절입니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일라로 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 그들을 크게 쳐서 죽이고 그들의 가축을 끌어오니라. 다윗이 이와 같이 그일라 주민을 구원하니라. 다윗이 이와 같이 그일라 주민을 구원하니라. 거기 줄칩니다. 구원하니라. 그러면 아까 하나님의 명령 앞에서 순종했을 때 하나님의 뜻을 이루었다는 것입니다. 이 절 하반절 보십시오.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 하시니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대로 다윗은 순종해서 이 일을 이루었다는 사실입니다. 쫓기는 상황에서도 제자들이 그와 함께하는 부하들이 반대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쫓아 기도해서 응답받은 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그일라 사람을 돕는 다윗의 모습을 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갑니다. 내 주변에서 어려운 일을 당한 사람들을 도울 때 하나님의 말씀이 뭐라고 하는가를 보십시오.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주 안에서 도와라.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다윗처럼 도웁시다. 기도하면서 도웁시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도웁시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면서 돕고 나아가는 사람들이 됩시다. 더 나갑니다. 사무엘 상하는 진정한 왕이 하나님이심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삶의 모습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 문제를 가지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며 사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왕권을 인정하는 삶의 모습입니다. 오늘도 이러한 삶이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입니다. 육 절입니다. 아히멜렉의 아들 아비아달이 제사장입니다. 그일라 다윗에게로 도망할 때에 손에 에봇을 가지고 내려왔더라. 다윗이 그일라에 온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알리매 사울이 이르되 하나님이 그를 내 손에 넘기셨도다. 하나님이 그를 내 손에 넘기셨다. 사울은 말해요. 자기중심적으로 생각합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십사 절 제일 하반절 보십시오. 하나님이 그를 다윗을 그의 손에 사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여러분, 하나님은 다윗의, 다윗을 분명히 이 사울의 손에 넘기시지 않으십니다. 그런데 다윗이 그일라에 온 것을 사람들이 사울에게 알려주자 사울은 말하기를 하나님이 다윗을 내 손에 넘겼다. 여러분, 우리도 이럴 때가 있습니다. 자기 마음대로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하면서 판단하고 살아가는 사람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조심해야 됩니다. 내 삶을 똑바로 살지 못하고 하나님의 성령이 떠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지 못하고 하나님이 부리는 악령이 임해서 늘 시기하고 질투하고 다투고 죽이고 살아가는 이 사울에게 다윗이 그일라에 있다. 그리고 그 사실을 사람들이 알려줘서 자기 속에 딱 이제 왔구나. 그래서 하나님이 나에게 넘겼구나 하는 이러한 사실대로 이들은 잘못 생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거기 말씀에 다시 이제 보면 칠 절 말씀 하반절 보십시오. 그가 문과 문빗장이 있는 성읍에 들어갔으니 갇혔도다. 이제 완전히 문과 문빗장이 있는 성읍에 들어갔기 때문에 저건 내 밥이다.
하나님이 나에게 넘겼다, 이렇게 생각했던 것이죠. 사울이 모든 백성을 군사로 불러 모으고 그일라로 내려가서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에워싸려 하더니, 이제 완전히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에워싸려 했습니다. 다윗은 사울이 자기를 해하려고 하는 음모를 알고 음모를 알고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에봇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고, 다윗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동그라미십니다. 다윗은 또 기도합니다. 다윗이, 다윗은 사울이 자기를 해하려는 음모를 딱 알고는 먼저 도망가는 게 아닙니다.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사울이 나 때문에 이 성읍을 멸하려고 그일라로 내려오기로 꾀한다함을 주의 종이 분명히 들었나이다. 거기 주의 종이 동그라미 칩니다. 주의 종이 분명히 들었습니다. 그러면 다윗은 바로 하나님의 종이다. 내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나는 그의 종이다. 고백하면서 그 하나님 앞에 물어보는 겁니다. 주의 종이 들었나이다. 십일 절 그일라 사람들이 나를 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그일라 사람들, 다시 말하면 다윗의 도움받고 이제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해방된 이 그일라 사람들, 다윗을 통하여 은혜 받은 사람들, 이들이 다윗을 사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이렇게 물어봅니다. 하나님 앞에. 주의 종이 또 동그라미 칩니다. 자기를 주의 종이라고 말합니다. 들은 대로 사울이 내려오겠나이까? 두 개 물어봅니다. 그일라 사람들이 나를 사울에게 넘기겠습니까? 또한 주의 종이 들은 대로 사울이 이곳에 내려오겠습니까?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주의 종에게, 또 주의 종 동그라미 칩니다. 일러 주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가 내려오리라 하신지라. 하나님이 응답을 해주십니다. 그가 분명히 내려온다. 다윗이 이르되 그일라 사람들이 나와 내 사람들을 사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들이 너를 넘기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자, 다윗을 먼저 봅니다. 다윗은 철저히 자기를 주의 종이라, 하나님을 주인으로, 자기는 종으로, 이런 관계에서 하나님을 온전히 섬깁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또한 통치자로 인정하며 섬깁니다. 그게 뭡니까? 기도입니다. 기도. 말로만 아니라 기도. 그분에게 모든 걸 물어보고 그는 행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정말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삶이 뭐냐고요? 기도입니다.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왕이심을 인정하는 삶이 뭡니까? 기도하는 것입니다. 누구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권위, 예수의 능력으로 우리가 구하는 것입니다. 이제 오늘도 여러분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까? 어떤 문제를 가지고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까? 다윗이 남을 도울 때도 기도했습니다. 지금 사울이 자기를 잡으러 온다는 소식을 듣고 어려울 때 그는 기도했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든지 어떤 문제를 가지고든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이렇게 살아가는 것, 이것이 곧 하나님이 우리의 왕 되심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왕이심을 인정하는 삶입니다. 그에게 물어보고 그의 뜻대로 행하려고 하는 이러한 다윗의 모습을 우리는 본받아야 됩니다. 주의 종 다윗, 주의 종, 주의 종임을 인정하는 삶, 기도하는 삶입니다. 십삼 절입니다. 이제 다윗과 그 사람 육백 명가량이 일어나 그일라를 떠나서, 왜요? 사울이 내려온다고 그러죠. 그일라 사람들이 자기를, 자기 무리를 사울에게 넘긴다고 하나님 응답했죠. 그러니까 피하는 것이죠. 갈 수 있는 곳으로 갔더니 다윗이 그일라에서 피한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말하매 사울이 가기를 그치니라. 다윗이 광야의 요새에도 있었고 또 십광야 산골에도 머물렀으므로 사울이 매일 찾되, 사울이 매일 찾되 줄칩니다. 하나님이 그를, 다윗을 그의 손에, 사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여러분, 누가 보호자입니까? 누가 다윗의 보호자입니까? 하나님이 보호자입니다. 하나님이 다윗을 보호하십니다. 사울이 매일 다윗을 찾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다윗을 사울의 손에 넘기질 않습니다. 그러므로 다윗은 잡히질 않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다윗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이 바로 여러분과 저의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오늘도 하루를 살아갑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십니다. 어느 정도 보호하십니까? 눈동자같이. 또한 아무도 내 손에서 빼앗을 수 없다고 하면서 품에 안고 우리를 보호해 주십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죽음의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십니다. 죽음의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우리를 이렇게 지켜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 삽니다. 꼭 기억합시다. 다윗처럼 우리 주변에 어려움을 당한 사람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그를 도와주는 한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왕권을 인정하는 삶입니다. 더 나갑니다. 내가 도와줬고 내가 은혜를 베풀었던 과거의 그런 사람들이 그일라 사람처럼 배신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다윗의 도움받았던 그 그일라 사람들이 다윗을 사울에게 넘깁니까? 이것이 이 세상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그렇지만 다윗은 배신을 당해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묻고 도망가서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는 은혜를 맛봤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어렵습니까? 배신을 당했습니까? 사람을 통하여 힘들어하십니까? 기도하십시오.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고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피할 길을 주시고 여러분을 보호해 주십니다. 아무리 사울이 죽이려고 해도 다윗은 하나님이 보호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보호하시는 하나님이 오늘 여러분과 저도 보호해 주시고 돌봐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정말로 다윗을 통하여 기도하는 훈련을 우리가 받기를 원합니다. 다윗은 남을 도울 때도 기도하고 돕습니다. 반대자가 나타나도 기도하고 또 나갑니다. 하나님, 또한 자기가 도왔던 사람들이 은혜 받, 은혜를 줬던 사람들이 배신하는 배신자가 됐지만 그런 가운데서도 그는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걸어가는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 오늘 저와 이 방송을 듣는 모든 사람들, 우리 또 섬김의 교우들 주님이 기억하시고 기도하는 훈련이 되기를 원합니다. 다윗처럼 철저히 매 순간순간마다 제목을 놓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해서 응답받고 하나님의 뜻대로 나가기를 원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이 어떤 삶을 원하신지를 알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며 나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다윗은 주의 종이라 이런 표현을 하면서 기도할 때 주의 종, 주의 종 자기를 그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 우리도 주의 종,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인이시며 우리의 왕이시고 우리는 그의 종임을 기억하되 자발적인 종으로 주님이 우리를 종으로 오셔서 죽기까지 섬겨주셨던 그 은혜를 잊지 않게 하시고 오늘도 주의 종으로 주의 뜻을 쫓고 주의 다스림을 받고 주 앞에 기도하면서 물어보고 주의 뜻을 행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주님, 오늘 저와 우리 교우들 가운데 이 방송을 듣는 사람들 가운데 어려움을 당한 사람이 있습니까?
오늘 하나님이 다윗을 사울의 손에 넘기지 않고 보호해 주셨던 것처럼 오늘도 우리 교우들과 가족들 그리고 이 방송을 듣는 모든 사람들을 주님이 돌보아 주실 줄 믿습니다. 함께 하시는 주님을 의지하면서 주님의 돌보심을 확신하면서 평강 누리며 살기를 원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